안녕하세요. 지금 바다에 놀러 왔어요. 따라오시죠.
하윤이는? 바다는 잔디로 갈 거예요? 비치는 잔디로 해서 갈 거예요?
잔디로 가는 바로 뒤로 갈 거예요. 여기로 가요.
김하윤 씨, 김하윤 씨, 비치에 가서 뭐 할 거예요?
김하윤 씨라고 하지 말고.
알았어, 서피. 뭐 할 거예요? 머리 좀 올려줘. 아빠 안 보여. 모자 좀 올려줘, 위로. 이렇게. 아, 벗을 거야?
너무 불편해.
<laughs> 뭐 할 거예요?
이거 굳이 쓰고 와야 돼?
우선 가자, 가자.
너무 눈부실 때만 이거 쓰면 돼.
오케이. 오늘 날씨 어때요?
아주 좋아요.
얼만큼 좋아요?
진짜 진짜 좋아요. 진짜 머리가 폭발할 정도로. 머리가 폭발할 정도로. 그만큼 뜨겁다는 말씀. 바지 벗고.
하윤이도 빨리 가.
안 돼. 불편하단 말이야. 그냥 안 돼. 불편하거든.
여기가 무슨 비치예요? 덩준 씨 알려주세요. 아빠 보고.
이거 뭐지?
Long bay.
Long bay beach.
어디 쪽으로 갈 거야?
이거
어?
뭐야? 앉았다 이제 없네.
저쪽으로 가자.
아빠, 나 자꾸 바다가 내려가.
어, 다시 해줄게.
이거 단추 이미 이 핀바지여서 자꾸 내려가.
응.
바다에서 왜 헤엄치지 사람들? 날씨도 안 좋지만 추울 텐데 아직은.
그지? 이제 날씨가 좋아서 사람들이 수영을 해요.
우리는 수영하지 않을게.
지금 놀러 왔다고. 물 받아가지고. 이게 물도 얇아졌네.
야, 물이 다 깊어졌어. 끝까지 가보죠.
어, 해초 있다, 해초. 그러게. 우리 또 물고기 잡으러 가볼게. 물고기 잡으러 가자.